안녕하세요. 자, 건강관리 달인되는 건강교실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제가 다섯 번째로 실천하고 있는 건강관리 습관으로는 퇴근할 때 걸어서 집에까지 25분 이상 걸리는 거리를 매일 10여 분 정도 슬로우 러닝, 힘들이지 않고 아주 천천히 뛰어서 퇴근하는 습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차피 집에는 가야 하니까요. 퇴근 시 하루 한 번은 이 별도의 시간 소비하지 않고요. 운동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아무리 피곤한 몸이어도 살살 흔들어 주면서 뛰는 순간 곧바로 기분도 좋아지고, 자, 스트레스도 길바닥에 모두 다 떨어져 나갑니다. 정말입니다. 잠시 저희 2분 정도 실제 실천 영상을 보신 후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저의 슬로우 러닝 운동 습관이 이 세상에서 가장 쉽고 효과도 좋은 운동 습관으로 우리의 평생 건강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저의 실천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힘들지 않고 즐겁다라는 점입니다. 자, 슬로우 러닝의 첫 번째 핵심은 자신의 체력에 맞게끔 힘들지 않게 매우 느린 속도로 뛰는 것인데요. 이 중요한 것은 뛰는 순간부터 전신을 흔들어 주게 되는 건데요. 심지어는 몸속 오장육부까지 흔들어 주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슬로우 러닝을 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이 곧바로 기분이 좋아지고, 땀도 살짝 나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성취감도 가득하게 되는데요. 다음 두 번째로 언제 어디서든 곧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저는 퇴근 시간이든 동네에서 특정 목적지까지 이동할 때이든 낮은 산을 오르내릴 때이든 저는 언제든지 슬로우 러닝을 실천합니다. 다음 세 번째로 가장 단순하고 쉽다는 점인데요. 복잡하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도 없고요. 나의 건강한 몸을 충전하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누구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좋은 것을 왜 모르는 걸까? 라는 마음도 들고요. 자, 심지어는 별 생각 없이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물론 나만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훌륭한 착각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 네 번째로는 전신 건강에 매우 효과적이다 하는 점인데요. 자, 나이 들수록 가장 중요한 폐활량도 매우 좋아지고 골다공증 예방, 고지혈증 개선, 하루의 스트레스도 완전히 해소되고 관절이나 종아리 근육 등 전신 기초 체력이 개선이 됩니다. 저의 경우에도 혈압도 아주 정상으로 돌아오고요. 20, 30년 앓았던 비염도 거의 극복이 됐고 신장 기능도 안 좋았는데 거의 정상으로 좋아졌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하루 종일 피곤했던 몸이 완전히 개운하게 100% 활력을 찾은 것 같고 컨디션도 회복되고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땀도 살짝 나고요. 자, 여러분도 슬로우 러닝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
잘 보셨나요? 자, 물의 맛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단순 걷기는 미지근한 물이고, 자, 빨리 걷기는 냉장고 속의 시원한 물, 이 슬로우 러닝은 깊은 산속의 샘물과도 같습니다. 자, 나이 들수록 가장 중요한 폐활량도 매우 좋아지고, 이 골다공증 예방, 고지혈증 개선, 이 관절이나 종아리 근육 등 전신 기초 체력이 개선이 됩니다. 저는 혈압도 고혈압이었지만 정상으로 좋아지고요. 자, 20년 이상 지긋지긋하게 고생하던 비염도 극복이 되었습니다. 또한 국민건강보험에서 4년 내내 전문병원에 가보라고 할 정도로 안 좋았던 신장 기능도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. 저는 100세까지 슬로우 러닝을 절대 멈추지 않으려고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너무 신나고 즐겁고 효과가 좋아서 그렇습니다. 이 슬로우 러닝을 여러분께 정말 강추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힘차고 즐겁게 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